안녕하십니까, 구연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닛산 리프 이천십구 년식 에어컨 필터 교환 작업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탈거 순서는 일자 드라이버 등으로 글러브 박스 아래의 판넬을 탈거합니다. 또 롱 노즈 또는 드라이버 등으로 에어컨 필터의 커버를 탈거한 다음 에어컨 필터를 끄집어냅니다. 장착 순서는 탈거의 역순으로 합니다. 이번에는 작업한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이만 삼천 킬로미터를 조금 넘습니다. 이것은 실내의 영상입니다. 자, 글러브 박스의 하부 판넬을 탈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부 판넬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에어컨 필터의 커버입니다. 롱 노즈로 이것을 제껴서 커버를 탈거합니다. 에어컨 필터의 커버를 보시게 되면 이쪽이 제끼는 곳이고 이쪽이 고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역시 롱 노즈로 에어컨 필터를 반쯤 잡아 당겨 놓은 다음에 손으로 완전히 탈거를 합니다. 새 것과 기존의 에어컨 필터를 비교하여 봅니다. 이것이 기존의 에어컨 필터입니다. 집어넣을 때는 끝을 우산 모양으로 살짝 오므려서 집어넣습니다. 그런 다음 하부 판넬을 닫습니다.
자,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